어허.
그런 정신나간 소리가 어딨어요.
음, 정신나간 소리라는데요?
나는 김 의원만큼 법조인 출신인데 저렇게 비법적으로 이야기하고 단순하게 정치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 생전 처음 봤습니다. 아니,
오,
아니 어느
아, 아, 아,
생전 처음.
부분이
어.
아, 아, 아.
예.
비법률적이에요? 다
야, 좀
예.
참.
진짜.
예.
크게 보면 두 덩어리잖아요.
예.
고 김문기 차장 관련된 부분 그리고 백현동 용도 변경 관련된 부분.
예, 예, 예.
그래서 고 김문기 차장 부분은 저거는 일 심 판결이 좀 번복되지 않을까?
음. 아, 예.
아, 그렇게 생각을 했고 백현동은 어, 뭐 하여튼 유무죄는 일 심과 같은 결론이 유지되지 않을까 했는데 어, 과장된 표현이다 이렇게 아, 아, 판단하니까 아, 그거야 뭐 어쩔 수 없죠.
예. 예. 어. 예. 의견 표명? 예.
법원이 그렇게 보겠다는데 뭐.
어, 그리고 법원이 보겠다는데 어쩔 수 없었다, 없죠라는 건 어떤 의미예요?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견해 차이다.
예.
그거는 아, 저는 어, 이거는 어떤 어, 국토로, 국토부로부터의 협박이 있었다는 것이 어떤 사실관계에 대한 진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법원은 그거를 일종의 어, 뭐랄까 그렇죠.
예. 어허. 주관적인 의견 표명이다.
어, 의견 표명이고 이제 그거를 조금 과장되게 표현한 것이다.
예. 예.
그렇게 보면 도리가 없어요.
어. 예.
네.
의원님은 어떻게 평가하세요?
예, 지금 영남 지방에 정말 산불로 많은 그 피해를 입고 있는데 그 이재명 대표 항소심 어, 판결을 어떻게 보면 국민들에게 어, 마음속에 천불을 좀 불러일으킨 것 같아요.
예. 음. 어, 그래요? 예.
예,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법 해석을 하면 공직선거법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되는 사람이 없고 허위사실 공표죄를 사실은 없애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는 어, 도저히 아무리 좋게 해석을 하려 해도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좀 전에 우리 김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면 백현동 관련돼서 그때 당시에 백현동에 어, 특혜를 준 것이 결국은 허바, 허가방이라고 불렸고 이천육 년 성남시장 선거 때 선대본부장을 했던 김인섭 씨로 말미암아 특혜를 준 것이 아니냐고 많은 비판을 받으니까 국정감사 등에서 이런 어떤 어, 추궁에 대해서 어, 당시에 경기지사였던 이재명 대표가 이 특혜는 내가 주고 싶은 것이 아니라 국토부의 그런 어떤 협박이었다.
음. 예. 음흠. 예.
이렇게 안 하면 어, 직무유기로 뭐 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협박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음흠.
뭐 그런 취지로 이야기해서 모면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세 가지 당시의 발언에 대해서는 세 가지 허위 사실인 거죠.
어.
첫 번째는 어, 당시에 모든 성남시청 관계자들이라든지 식품연구원 관계자들이 어, 법정 증언을 통해서 국토부의 협박, 직무유기를 어, 어떤 빌미 삼은 협박이 없었다고 이야기 증언을 했고, 두 번째 공문상에도 그 저기 판단해라.
예. 어. 예.
그리고 어, 할 수 있다면 한 이 종 정도 상향 요구를 했는데 이거는 이 종이 아니라 사 종을 했단 말이죠.
음. 예, 예.
그런 사례는 없죠. 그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국토부의 공문은 이천십사 년도에 있었는데 그런데 정작 어, 종을 사 단계 상향한 것은 이천십오 년도 이렇게 했기 때문에 분명히 허위 사실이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단순한 의견 표명이다.
예. 예. 음. 알, 예. 음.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것은 도저히 좀 납득이 안 갑니다.
예. 자, 이 국민의힘에서는 이 판사들의 이른바 성향 뭐 이걸 좀 문제 삼는 것 같던데 뭐 사법부 내, 내에 있는 우리법 연구에 카르텔이 있다 뭐 이런 것도 언급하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좀 영향을 끼쳤다고 보세요, 의원님?
근데 국힘은 보면 참 그 전략이라는 게 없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예.
아니면 대응을 아예 하질 말든지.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니 아무도 생각 못했던 그 윤석열 피고인의 구속 취소 결정을 한 주기현 판사가 인권법 연구회인가 뭐 거기 출신이라고 그 전에는 뭐 온갖 저기를 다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뭐 심지어 어? 중국 화교 아니냐 별 주장을 다 하다가 어?
그거는 국민의힘에서 한 게 아니라 <laughs> 유튜버
국민의힘 지지 성향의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했죠.
지, 지지 성향의 한 변호사가 유튜브에서.
예. 아니 그리고 인권법 연구회 출신 뭐 그 언급은 했던 거로 제가 기억을 해요.
예. 예, 예.
아, 그런데 정작 그 사람이 구속 취소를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어떤 판사의 연구 모임을 갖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건 더군다나 권성동 원내대표도 본인이 강원랜드 관련해서 기소된 사건 무죄 선고한 판사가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었잖아요.
음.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거 갖고 공격하는 거는 안 통하지도 않고 뭐랄까 근거가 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요런 것들이 뭔가 윤석열 대통령 심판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아니면 저, 김 의원님은 전혀 없다 했는데.
어, 법리적으로는 사실은 뭐 영향을 받을 수 없는 별개의 사건이지만 그러나 헌법재판관들도 역시 사람인지라 저는 어, 상호 간의 어떤 긴밀한 어떤 관계성, 특히 대한민국을 사실은 움직이는 민감한 어떤 어떤 역학관계에서 가장 어, 민감한 사건들이니만큼 저는 사람 인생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어, 그렇죠. 예.
일단 첫 번째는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그렇게 칠 대 일로 탄핵 기각이 됨으로써 예, 예.
예. 오 대 이 대 일 정확하게는. 예.
뭐 어쨌든 뭐 각하까지 다 포함해서 예, 예, 칠 대 일이죠.
어, 그러면 칠 대 일이죠. 예.
그래서 결국은 헌법재판관들도 이거는 뭐 본인의 어떤 정치적 성향을 떠나서 이거 민주당 해도 너무하다. 이때까지 지금 탄핵 발의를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삼십 건을 했고 벌써 이제 구 대 빵으로 벌써 야구 게임으로 하면 벌써 콜드 게임으로 벌써 이제 게임 오버가 돼야 되는데 이런 어떤 식으로 계속 된 민주당의 어떤 비판 여론이 어떤 심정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고 특히 이재명 대표가 항소심에서 일단 잠정적으로라도 살아 돌아와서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만약 대통령까지 된다면 우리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보면 민주당의 어떤 독주 독재 체제가 너무 어, 심하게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어떤 생각을 저는 누구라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윤석열 대통령이 살아 돌아와서 나름대로 어떤 균형을 맞춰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저는 국민 누구나 균형 감각을 가지고 저는 생각해 줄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준석 대표가 얼마 전에 뭐 이야기 만약에 그 저는 그 말을 믿진 않지만 그 만약에 그 항소심에서 어 지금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아웃이 되면은 어 그 윤석열 대통령도 인학 인용될 가능성이 많고 이준, 이 그 또 이재명 대표 살아오면은 또 어, 윤석열 대통령도 살아 돌아올 가능성이 많다. 이런 어떤 이야기가 바로 그런 어떤 연장선상이 아닌가 또 생각됩니다.
오, 그래요.
자, 그러니까
예. 이준석 대표의 그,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는 그 얘기잖아요. 두 사람 다 살던지 두 사람 다 아웃이던지 뭐 이 얘기인데.
음.
그게 법률적으로도 아무 연관도 없고 논리적으로도 그 연결되는 게 없잖아요. 그 택도 없는 소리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민주당이 국회 내에 절대 다수 의석을 갖고 있는데 대통령까지 민주당 출신이 된다?
예. 예.
그러면 권력이 너무 집중될 위험성이 있다?
예.
뭐 맞는 말이죠.
예.
틀린 말은 아닌데 그렇다고 비상계엄 할까요?
아하.
아니 근데 한 사람은 확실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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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요?
헌법도 무시하고 온갖 절차와 법률에 위배해서 이른바 비상계엄을 요건도 안 갖춘 상태에서 어, 선포를 했고 그리고 헌정질서를 완전히 깡그리 부셔버리려고 했던 사람인 거는 틀림없잖아요.
응?
온 국민이 다 봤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한쪽은 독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염려를 일부에서 하는 거고 한 사람은 스스로가 독재자가 되려고 한 거를 온 국민이 다 지켜봤어요.
예.
그 어떤 게 더 위험해요?
아.
근데 그 독재자가 되려고 실행에 나섰던 사람을 다시 살려서 대통령 자리에 앉힌다?
어허.
그런 정신나간 소리가 어딨어요.
음, 정신 나간 소리라는데요?
나는 김 의원만큼 법조인 출신인데 저렇게 비법적으로 이야기하고 단순하게 정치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 생전 처음 봤습니다. 아니,
오,
아니 어느
아, 아, 아,
생전 처음.
부분이
어.
아, 아, 아.
예.
비법률적이에요? 다
예.
야, 지금 시, 시,
참.
예. 예.
시, 시간이 지금 한 삼십 초만 주어진다면.
아, 삼 분도 드릴게요.
예,
아 하세요.
예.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하세요.
<laughs>
음.
아니, 그, 지금 이제 비상계엄이나 대통령 국가긴급권에 관련된 판례는 많이는 없지만 대표적으로 구십칠 년 판례에 따르면 결국은 어, 비상계엄 같은 이런 사법심사에서 배제는 되지만 국헌문란 행위에 대해서는 할 수 있다.
예.
그리고 그 대법원 판례 국헌문란 행위라는 것은 결국은 어, 그 일정 기간 동안에 어떤 국가기관을 어떤 마비시키는 것이라고 딱 정의를 했는데 과연 이 비상계엄이 어, 국가기관을 특히 국회를 마비를 시켰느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고 특히 또 헌법재판소의 판례 위헌 위법화되었던 중대성을 가지고 중대성의 두 가지 요건, 즉 어떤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얼마만큼 훼손했느냐, 그리고 국민의 신뢰를 배반했느냐, 이런 것을 가지고 이제 판단했지 않습니까?
예.
과연 국민의 신뢰, 즉 거의 국민의 절반 가까운 사람들이 지금 탄핵 반대를 하고 있고 과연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오히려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수호하기 위해서 이제 비상계엄했다고 했는데 그런 어떤 부분에서 논쟁의 가치는 있을 수는 있으나 과연 자유민주주의 가치 훼손을 위해서 정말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했느냐?
음. 음흠.
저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부분은 오히려 더 클리어하게 지금 문제 드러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 정도 수준의 말씀을 하고자 저한테
오,
음.
비법률적인 주장을 한다고 말씀하신 거면 정말 이 토론을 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예. 알, 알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이거 한 번 더 갈까요? 두 분이 올인만 하셨잖아요.
네네네.
올인. 지난번에 뭘 가지고 올인했죠? 이번에 한 번 더 더 이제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상황이 바뀌면 제가 다시 베팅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
음. 예.
몇 월 며칠에 어떤 결과가 나올 거다. 자, 김용남 전 의원 올인.
아, 날짜까지 맞추게?
아이, 그냥 이왕 하는 김에 어차피 또 상황이 바뀌면 또 할 수.
야, 이거는 극한 직업인데 날짜까지.
예. 예. 예, 극한 맞아요. 극한 직업이에요.
날짜까지 아무리 늦어도 사월 둘째 주에는 하지 않을까요?
예. 사월 십일일.
그러니까 십일 일은 거의 끝이고 고주.
예. 그 주. 어.
어, 고주. 십일 일이 금요일이죠.
금요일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주에는 적어도 해야 될 거고, 안 그러면 사월 십팔 일 두 명의 재판관 퇴임이 있어서 뭐 정말 초읽기에 들어가는 상황인데 그 상황은 뭐 헌재가 만들어서는 안 되는 거고 사월 둘째 주에 뭐 인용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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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사월 사월 둘째 주에 음.
아무리 늦어도.
인용 올인. 자, 홍석준 전 의원의 베팅.
이제 저도 시기는 시기는 이제 그 김 의원하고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어 그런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아마 김 의원이 그 전에 결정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예.
그런데 자꾸 지금 늦어지고 했는데 저는 자꾸 뭐 시기는 변동이 없이 사월 뭐 첫째, 둘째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고 예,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어 탄핵은 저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명히 기각될 거다.
예. 어, 이제 내가 좀 맞추고 있다 뭐 이런 얘기예요. 예. 어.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보시자고요. 예.
그럼 판을 키우자고요. 그래서 지는 사람이 왜 그때 저녁 말씀하셨는데
어, 팔 큐?
예, 예.
여기 저 김태현의 정치쇼 스태프까지 다 해서 어 뭐 이렇게 둘이 저녁값 내기 하지 말고 어 우리 앵커를 비롯한 스태프까지 다, 어, 다 참여하는 저녁 내기.
예. 어. 자, 밖에서 환호성이 터지고 있습니다. 예, 좋아요. 아이, 좋은데? 예, 하, 하실 거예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좋아요. 이 올인, 올인이에요. 양, 두 분 다. 어, 감사드립니다.
한우 먹기?
<laughs> 아니, 근데 대통령이 이제 어쨌든 결과 나오겠지만 탄핵이 인용이 되면 심플해요. 그냥 조기 재산하면 되는 건데 기각이나 각하가 되면 대통령 복귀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전국 상황이 좀 복잡해지는 거 아니냐. 대야 관계도 그렇고 이제 당장 이제 저 국민의힘 내에 이제 당정 갈등이 또 심해지는 거 아니냐. 뭐, 뭐 이런 저 예측도 있던데 어떻게 보세요, 의원님은?
어, 저는 반대로
대통령이 돌아오면 뭐부터 할 것 같아요?
일단 대통령이 돌아오시면 저는 뭐 국민 간담부터 그 국민 그 담화부터 시작해서 어, 어떻게 어, 국민을 좀 통합할 것인지 또 본인이 또 최후 진술에서 밝혔듯이 어떤 개헌 논의라든지 그런 어떤 것을 뭐 돌아오자마자 하시지는 못하겠지만 그런 데 대한 어떤 구상을 밝히실 거고 시, 시간에 어떻다 다르겠지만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 빨리 어, 정부를 추스리고 정책을 추스리기 위해서 어, 나름대로 그 인사를 어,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예, 대통령실부터 뭐 내각이라든지 할 가능성이 많다.
어, 예, 음, 어, 어, 돌아, 예, 음. 인사요? 예. 어.
그리고 어, 또 대외 관계에 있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아직까지 뭐 전화 통화도 한번 못했지 않습니까?
예. 어.
그런 어떤 대외 관계 문제에 있어서도 굉장히 하면서 특히 또 안보 면에 대해서 어, 핵공유 협정이라든지 이런 것을 착실하게 한번 다시 점검해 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음. 음. 자, 들어오면 어, 어떻게 될까?
일단 뭐,
어떤 일을 할까? 요거 예상.
뭐 악몽이죠. 근데 뭐 극도의 혼란 상태가 이어질 수밖에 없을 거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환율은 지금 천사백오십 원, 칠십 원 왔다 갔다 합니다만 사실은 원달러 환율은 천오백 원을 뚫고 올라가서 이천 원 쪽으로 달려갈 가능성이 높고, 아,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 지금 코스피가 한 이천육백 위에서 잠시 머물고 있습니다만 아마 이천이 깨질 가능성이 많아요.
예. 음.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 동향을 보면 그나마 조기 대선이 열려서 정국이 빨리 안정한, 안정화될 거라는 전제 하에, 그리고 상법 개정안이 시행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음.
이걸 보고 최근에 뭐 들어온 자금도 있고 투자를 위해서 어, 준비되고 있는 펀딩이 되고 있는 자금들도 상당히 있는데, 만약에 대통령이 다시 원대 복귀한다?
음. 음. 음.
그러면 밀물, 그러니까 썰물처럼 빠져나갈 거예요. 코스피 이천 깨질 겁니다 아마.
음. 예. 알, 알겠, 알겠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어떨까요?
아, 극도의 혼란이죠.
당정, 아까 당정 관계는 어떨 것 같아요?
예.
당정 관계.
당정 관계요?
예.
국민의힘은 뭐 사실상 정당으로의 가치가 별로 없는 거죠.
어, 그래요?
숨도 못 쉴 텐데 그동안 아니 그렇게 열심히 했던 권성동 원내대표나 아, 권영세 비대위원장을 상대로도 저 구치소에 면회 갔더니 뭐 개인 자격으로 온 거야?
그러면 대, 예.
그러면서 어? 뭐라 쏴붙였다는데 이제 뭐 숨도 못 쉬어요, 국힘 의원들.
어. 예. 숨도 못 쉰다는데요?
개혁신당에서 저런 말씀하니까 상당히 어? 지금 <laughs> 이상하게 받아들이는데 어, 저는 오히려 대통령이 인용이 되면 진짜 조기 대선 국면이 들어서 극도로 어, 국민 갈등이 벌어지는 것보다는 대통령이 복귀를 하면 더 훨씬 더 빨리 좀 안정을 찾아가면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어떤 주식시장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어, 상법 개정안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지금 이제 모르는 상황인데 미리부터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너무 불안을 조장하는 정치의 어떤 선동에 불과합니다.
예. 예. 어. 예. 음. 음. 예. 어. 예. 알겠습니다.
아니 한덕수
예.
자, 인사.
총리가 거부권 행사하겠죠.
알, 알겠, 예.
그래서 반신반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